안녕하세요, 진울스톤입니다. 이번 업데이트에서 하이라이트인 로비가 드디어 풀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밧줄 600개를 준비했는데요. 과연 이번에는 S급이 뜰지, 그리고 확률은 어떨지 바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라비루, 모가로스, 마모페퍼가 주 펫이기 때문에 궁극기를 받기 위해서 아크로비를 잡겠습니다. 밧줄 600개로 잡아볼게요. 체력하고 순발이 중요합니다. S가 떠도 체력하고 순발이 낮으면 소용이 없어요. 자, 계속 가보자. 자, 과연 이제 500개 남았습니다. 에이플. 오, 이건 일단 킵할게요. S였으면 더 좋았을 텐데, 저는 이 정도는 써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일단 더 뽑아볼게요. 아, 너무 좋은데 순발이 비어서 일단 이것도 일단 킵해볼게요. 아, 이게 채가 S뿔이었으면은 S는 잘 안 나오네요. 모가로스 때가 S가 진짜 잘 나왔는데 그 이후로부터는 S가 잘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이건 패스. 자, 밧줄 300개 남았습니다. 자디라도 잡아야 돼가지고 S가 나왔으면 좋겠는데, 아, 다 L뿔만 나오네. S급 확률이 진짜 낮은 것 같아요.
자, 이제 4번밖에 안 남았습니다. S야, 왜 이렇게 안 나오니? 자, 이제 진짜 2번. 자, 제발 나와라. 제발! 아, 진짜. 아까 멈췄어야 했는데 지금 욕심부려서 망한 것 같아요. 자, 마지막 제발! 이거는 필요가 없죠. 아쉽게도 S는 뽑지 못했습니다. 자동 A볼 하나랑 그 다음에 이렇게 던졌습니다. 일단 저는 이거라도 일단 쓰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는데 로비 궁극기에 동일한 속성을 보유하고 있다면 모든 이로운 효과를 해제라고 써져 있는데 로비와 같은 속성이 있으면 모두에게 적용되는 겁니다. 예를 들어 로비 속성이 수 8, 화 2를 가지고 있다면 화수가 들어가 있는 모든 캐릭터 및 펫에게 궁극기가 적용됩니다. 그리고 다음 영상은 로비 훈련 성격 연구 부적 맞추는 영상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